아니, 놀부와 흥자의 부동산 씹어먹기 열, 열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정말 씹어 뭐?
씹어먹기. 그거 있지 않아요? 무, 물고 뜯고 씹고 그거 있지 않아요?
물고 뜯고 맛보고 변비 슉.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이가, 아유, 있잖아, 이같다.
왜 가, 아, 왜 이렇게 같이 오버랩 되지? 아, 이같다. 아, 이같다. 뭐, 뭐, 먹고 씻고 맛보고 뜯기고 근데 갑자기 또 변비 시작이잖아.
야,
그 전용 그분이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여기, 여기는 에너지 뱀파이어도 에너지 드라큘라라고 하고, 정말 제가 이거 가르쳤는데 혼자,
<laughs> 아니, 그게 갑자기 오버랩 돼가지고요.
음,
<laughs> 많이 먹으면 딱 나가니까.
어, 부동산은 물고 뜯고 씹고 꼭꼭 씹어 먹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부동산 이가탄은 우리 놀부 라방에서 이가탄을 어, 본인들이 이제 먹는 걸로, 아니 하는 걸로.
네. 음. 가만히 있으니까 하면 <laughs> 네.